어, 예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오늘은 어, 영화 제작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과 어, 설명해 드리도록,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자, 영화 제작 과정이라는 게 무엇일까요? 라고 음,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네, 많으니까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영화 제작 과정에 대해서 프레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프레지를 제가 어, 만들기에는 조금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어느 정도 설명을 할 수 있을 만한 자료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거여서, 예, 오해 마시고 음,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영화 제작 과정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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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흔히 만드는 영화라는 건요, 이런 거 있잖아요. 영화. 이런 게 영화예요. 자, 영화 보이시죠? 해적 영화부터 해서 여러 가지 영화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어, 여기 보면 우리 해적이라는 영화가 있어요. 해적, 바다로 나간 산적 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. 이 해적, 바다로 나간 산적은요, 어, 잠시만요. 네. 어, 이 해적 바다에 나간 산적은요, 김남길과 손예진 나오는 예, 해적들의 이야기여서 여러분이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. 한 번쯤 다 보셨을 거고요. 이석훈 감독님의 아주 재미있는 어, 코미디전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예, 재미있는 영화입니다. 두근두근 내 인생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마 교과서, 일본 타 교과서에서 거의 다 많이 네, 시나리오로 많이 다루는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열, 얼굴은 열여섯 살, 아니, 얼굴은 팔십 살이지만 마음이 열여섯 살인 소년의 자폐, 자폐가 아니고 조로증 환자의 소년의 이야기를 담은 아주 가족의 아주 인상 깊은 아름다운 감동 스토리가 전해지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영화라는 게 있는데요. 여러분이 자주 보고 있는 이 영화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
자, 영화를 만드는 주체는요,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. 영화사 뭐 사이러스 픽처스, 뭐 비단길 하면서 여러분 제작사 이름들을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은 어, 이런 회사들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여러분 보면은 어, 배급사가 롯데엔터테인먼트, 쇼박스, 씨제이엔터테인먼트 있잖아요. 우리나라의 삼 대 메이저 배급사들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꼭 알아두셨으면 음, 하는 마음입니다. 비단길이나 이런 회사들도요, 여러분 그 다음 영화나 영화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하면요, 그 영화사들이 제작한 영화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를 만드는 주체에서 크게 영화사, 제작사와 투자자, 그 다음에 그 배급사가 있다는 거 까지 해서 여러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됐나요? 네, 그 다음 볼게요. Pre-produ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. Pre-production이란 뭐냐면 타 영화 개발의 단계 끝나요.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이제 만들어지죠. 만들어져서 이제 끝납니다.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제작이 만들어지죠. 제작이 만들어진다는 게 아니고 제작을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카메라 들고 이제 감독들하고 스태프들이 이제 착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이 pre-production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볼게요. 음, Pre-production 봤고요. 자, 그 다음 부분 가서요. 네. 그 다음에 production이라는 건 뭐냐면 영화 제작에서 전 촬영 단계, 그것도 본 촬영 단계를 주로 의미하는 거고요. 어, production이라는 것과 그런 것들은요, 잘 이제 영화 제작을 해서 이제 촬영을 하고요. 이제 촬영을 해서 그것들을 이제 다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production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옆에 있는 post production이라는 게 있는데요. 촬영을 끝낸 후에 필름을 만드는 완성 단계에서 상업용 개봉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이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요, 여러분이 영화 제작 과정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하실 것 같아요. 자, 연결해서 저희가 영화 제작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맞습니다.